인간이 늙는다는 건 지구를 더 사랑하게 되는 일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동물학자이자 환경운동가, 그리고 무엇보다 한 명의 조용한 지구 시민이었던 제인 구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1934년 영국 잉글랜드의 수도 런던, 그곳에서 한 조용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제인 구달이었습니다. 제인은 어려서부터 책을 좋아했고 무엇보다 동물에 깊은 관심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또래 아이들이 인형을 가지고 놀 때 제인은 벌레를 관찰하거나 개미가 줄지어 걷는 모습을 따라다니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억에 남는 일화도 있습니다. 5살 무렵 제인은 암탉이 어떻게 알을 낳는지 알고 싶어서 온종일 닭장에 몰래 숨어 기다렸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제인이 사라진 줄 알고 온 동네를 찾아 헤맸지만 저녁 무렵 먼지투성이 얼굴로 닭장에서 나온 제인은 자신의 관찰을 흥분된 목소리로 설명했다고 하지요. 그만큼 그녀에게 세상은 궁금증으로 가득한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의 한 페이지가 12살 생일날 아주 특별한 선물로 채워지게 됩니다. 12살이 되던 해 제인은 어머니로부터 한 권의 책을 선물 받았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정글의 타잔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책을 읽고 나도 언젠가는 아프리카로 가서 동물과 함께 살아야겠다는 꿈을 품게 됩니다. 어쩌면 명성을 얻은 동물학자의 이야기라기엔 너무 순박할지도 모릅니다. 흔히 사람들은 어린아이의 꿈은 커가면서 사라진다고 말하지만 제인 구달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그런 딸의 꿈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다른 부모였다면 쓸데없는 꿈이라며 말렸겠지만 제인의 어머니는 오히려 응원해 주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노력하고 꿈을 꾸면. 그 한마디는 평생 제인의 가슴 속에 살아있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이후 제인은 동물학자가 되기 위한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아프리카에 가는 길은 번번이 막혔고 제인은 가정부 일을 하며 돈을 모아야 했습니다. 가난했고 대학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지만 23의 나이에 정말로 아프리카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당시 루이스 리키 박사의 눈에 띄어 탄자니아 곰베에서 침팬지를 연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이 시작됩니다. 제인 구달은 이전의 과학자들과는 달랐습니다. 숫자로 정리하거나 거리두기식 분석이 아닌 하나의 생명으로서 동물에게 다가간 겁니다. 그녀는 침팬지들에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데이비드 그레이비어드, 플로. 이런 이름들이 그들에게 개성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시작이었습니다. 이전까지의 학계는 동물에게 감정이나 생각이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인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동물의 지능을 깎아내리기 위해 너무 오래 노력해왔다. 이제는 인간의 오만을 낮출 시간이다라고요. 그녀는 침팬지가 도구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관찰했습니다. 풀잎을 이용해 흰개미를 꺼내 먹는 장면을 보고 당시 전 세계 생물학계는 충격을 받았지요. 이후 제인 구달은 단순한 학자를 넘어 지구 환경 보호와 동물권, 인간 내면의 변화까지 포괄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행동이 내일의 지구를 결정짓습니다. 우리는 모두 변화의 물결에 하나의 물방울로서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조용하지만 단호했습니다. 자연을 향한 연민, 동물과 인간을 바라보는 섬세한 눈길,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지는 책임감. 노년에 들어선 제인은 오히려 더 많은 청년들과 만나고 더 자주 강연을 다니며 이 시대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끊임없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남긴 5가지 문장도 정리해봤습니다. 당신은 단 하루도 주변 세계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은 세상에 영향을 줍니다. 문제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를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해야만 관심을 갖게 되고, 관심이 있어야 도울 수 있으며, 그래야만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의 가장 큰 위협은 무관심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삶이라는 선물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쓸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바로 아주 작은 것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그녀의 말처럼 늙는다는 건 그동안 살아온 모든 감각이 하나로 모여 가장 정교한 사랑의 형태로 바뀌는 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지구와 함께 늙어간다는 건 어쩌면 가장 위대한 사랑을 배워가는 여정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작은 행동으로 지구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저도 제인 구달처럼 제 주변부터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댓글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